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오면요, 여러분들 두려워요. 근데 하나님 계속 말씀하세요. 그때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담대함을 가지시고 순종하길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하지 않는다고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통해서 하는데 그곳 가운데 쓰임받는 자가 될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도 그때의 말씀이나 지금 말씀이나 똑같습니다. 왜냐면요, 하나님이 곧 말씀이거든요. 왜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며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느냐면요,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그 어느 것에도 제약을 받지 않아요. 시간과 공간과 그 어느 것에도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딱 하나 제약을 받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기가 한 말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기 때문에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제약을 받아요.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그러면은 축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요? 축복하지 않으면은요, 자기의 전능함이 상실되거든요. 그래서 왜 하나님이 하나님 곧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교회에서 이야기하냐면은, 말씀 곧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인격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전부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할 때에 그 하나님 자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올 때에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를 이루시고 능력을 이루시고 하나님 회복을 이루신다는 그 말씀으로 받아 누리면요, 말씀의 놀라운 변화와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뭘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이죠. 내 생각으로 내 상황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늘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부족한 것이 있으면 구하라고 하셨고 간절히 찾는 자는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이전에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니 이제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럼 내가 이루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 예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의 기대와 간절함을 하나님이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근거로 해서 기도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정확무오하고 그대로 성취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기대하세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도하세요. 이 말씀이 하나님 나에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붙들고 있어야 우리가 악한 영의 소리 가운데, 세상의 소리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말씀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하다는 것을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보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 세상에 들리는 소리들, 내 생각들, 악한 영이 주는 소리들은 다 사라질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선다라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진짜 기대함으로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한 명의 목사가 말하는구나 그렇게 들으면요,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가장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부족한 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시는구나, 이런 삶을 원하시는구나를 여러분 깨달으시면요, 말씀으로 받으면요, 그 말씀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